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. 오늘 오전 강릉 경포에서 산불이 나 주변 산림과 시설물 등을 태우고 여덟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. 산불 현장에는 태풍급 강한 바람이 불면서 진화 작업이 제때 이루어지지 못해 피해가 커졌습니다. 정창환 기자입니다.
강릉 경포동 산불은 오늘 오전 여덟 시 반쯤 경포 난곡동 한 야산에서 시작했습니다. 산불은 순간 최대 풍속 초속 삼십 미터 안팎의 강풍을 타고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. 산불 영향 구역은 순식간에 삼백칠십여만 제곱미터로 확대됐고 주택과 상가 등 건축물 칠십여 동이 불에 탔습니다. 또 불에 탄 주택 안에서 팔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고 주민 등 십여 명이 연기 흡입 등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산불이 확산하면서 이 일대 주민 오백오십여 명은 강릉 아레나 등 두 곳으로 긴급 대피하기도 했습니다. 강원도 산불방지 대책본부는 산불이 나자 인력 이천칠백여 명과 헬기 등 장비 사백여 대를 긴급 투입했습니다. 하지만 오전부터 현장에 매우 강한 바람이 불면서 헬기가 이륙하지 못하는 등 산불 진화 작업이 제대로 이뤄지지 못했습니다. 이러는 사이 산불은 바닷가까지 이동해 해변 상가 등의 피해가 특히 컸습니다. 이번 산불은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면서 발생 여덟 시간 만인 오늘 오후 네 시 반쯤 진화됐습니다. 소방당국은 강풍에 나무가 쓰러지면서 인근 전주의 전선을 끊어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산불 대책본부 등은 밤새 뒷불 감시를 진행하는 한편 내일부터 산불 원인과 피해 조사, 이재민 구호 대책 등 응급복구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.